알코올 중독자라는 걸 내가 알기 전에는 몰라요. 죽어도 모르는 그런 느낌이에요. 그러니까 알코올 중독자라는 걸 내가 알고 나서야 알게 돼요. 뭘 알게 되느냐? 맨정신, 그리고 몸에 그러니까 술로 인해서, 알코올기로 인해서 생겨난 그런 근단이 없는 그 멀쩡한 상태가 얼마나 쾌청한 상태인지, 이 몸과 마음이 맑은 상태가 얼마나 커다란 행복인지 몰라요. 술에 쪄들어 있을 때. 그런데 술에 쪄들어 있을 땐 보통 알코올 중독이라는 사실을 인정 안 하고 있는 경우가 대부분이잖아요. 저도 그랬고요. 그때는 딱, 그러니까 제가 30대 초반쯤에, 그때는 가장 편안한 상태가 역시 내가 지금 술을 마시고 있거나 아니면은 곧 있으면 내가 술을 마실 수 있어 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을 때 편안해 했단 말이죠. 그런 상태가 아니면 항상 불만 가득, 답답함 가득, 뭔가 이렇게 뭘 하고 있어도 즐겁지도 않고요. 그냥 언제 술 마시지? 이런 생각뿐이었어요. 그게 갈망이라는 건데, 저는 좀 갈망은 좀 대부분의 시간 동안에 많이 심했던 것 같아요. 그런데 이 갈망이라는 거를 지금에서야 저도 이 영상을 촬영하면서 사람들을 만나고 공부를 하면서 알게 된 건데, 그땐 이런 갈망이란 개념도 없었죠. 너무 당연하다고 생각했어요. 왜냐면은